한 번 더 시작. 네, 말씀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언제 하셨다 알아. 사무엘하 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이스라엘은 강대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의 모든 원수들을 무찌르게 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다윗이 강한 나라가 된 이유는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강하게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다윗이 다스리는 나라는요, 안정이 되고 다윗이 평안히 이스라엘을 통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윗 왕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한 가지가 있었어요. 다윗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때까지 성전이 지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여기저기 떠돌다가 이제 겨우 천막에 머물게 되었어요. 다윗은 법궤를 생각하면, 하나님의 법궤를 생각하면 마음이 아팠습니다. 다 함께 마음이 아팠다. 다윗 왕은요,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윗 왕은 선지자 나단을 불러서 자신의 계획을 말합니다. 나는 백향목으로 지은 왕궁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아직도 장막 안에 있어. 다윗의 말을 듣고 나단은 왕께서 원하는 대로 하십시오. 여호와 하나님께서 왕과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나단은 다윗이 성전 짓는 일을 하나님께서 당연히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이렇게 전하도록 해라. 너는 내가 머물 성전을 지을 사람이 아니다. 자, 손을 들고 다시 빨간 글씨만 시작. 너는 내가 머물 성전을 지을 사람이 아니다. 성전을 지어야 돼요? 못 지어요? 어, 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실까요? 하나님께서 다윗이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셔요. 하나님께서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왜 허락하지 아니, 아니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나단을 통해서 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내려주십니다. 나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지금까지 다윗에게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다윗은 원래 베들레헴에 양을 치는 목동이었어요. 맞아요? 틀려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있던 다윗을 끌어내어서 이스라엘의 뭐가 되게 하셨어요? 왕이 되게 하셨어요. 아멘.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하나님께서는 늘 다윗과 함께 하셨어요. 따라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아멘. 다윗과 함께 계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어느 곳에 가든지 늘 함께 하셨어요. 사울왕이 다윗을 막 죽이려고 쫓아다녔죠. 그때에도 사울왕의 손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보호하셨어요. 믿으십니까? 다윗이 전쟁에 나갈 때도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어요. 다윗이 전장에서 싸울 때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싸워 주셨어요. 적군들을 물리쳐 주셨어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앞으로도 다윗과 함께 하셔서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뭐 하셨어요? 약속. 뭐 하셨어요? 약속. 약속하셨다. 누구와? 지금은 누구와? 누구와? 나와 약속하십니다. 아멘. 다윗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을 가지고 살 수 있게 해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더 이상 이리저리 떠돌지 않도록 강한 나라가 되게 해 주셨어요. 지금까지는 이스라엘의 이웃 나라들이 여러분 이스라엘을 힘들게 했는데 이제 이스라엘이 가장 강력한 나라가 되게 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멘입니까? 자, 그리고요, 다윗의 몸에서 이제 에, 태어난 한 왕이 놀라운 일을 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셔요. 그리고 그 태어난 왕을 통하여서 성전을 짓도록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아니지만은 다윗의 아들에게서 성전을 짓도록 허락해 주신대요. 여러분, 다윗, 다윗 왕의 자손으로 왕이 된 자라고 하여도 그런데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대하여는 하나님이 벌하신대요. 그냥 약속했다고 언약해 주셨다고 무조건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할 때만 복을 주신대요. 아멘. 우리 그냥 교회 다닌다고 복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어야 돼요. 지금 믿어야 돼요. 오늘 결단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해요? 만약에 이 다윗의 후손에서 나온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아니하면 그 왕위를 여러분 하나님이 뺏으신대요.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만약 너희들이 하나님 나의 법을 규례를 잘 지키면 어떻게 해요? 사울과 같이 그 왕위를 뺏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어떤 일이 있어도 다윗의 자손들의 왕위가 왕좌가 끊어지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선지자 나단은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제 다윗에게 전합니다. 나단의 말을 듣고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장막으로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 앉았습니다. 자, 법궤, 법궤가 있는 장막으로 들어갑시다. 시작. 열고 들어가서 앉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뭐예요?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주 여호와여, 제가 무엇이간데, 제가 누구이기에, 그리고 제 집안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우리를 위해 주십니까? 아멘. 주께서는요, 장차 제 집안에 말씀하신 것도 부족하여 인류를 찾아와 주시렵니까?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신 일에 대하여 여러분 어떻게 말합니까? 같이 읽으시죠. 더 이상 무슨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는 주의 종인 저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아멘. 주께서는 주의 기뻐하시는 대로 이 모든 일을 결정하시고 주의 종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아멘. 다윗이 고민하고 마음 아파하고 하고 있는 그런 모든 상황들 하나님께서는 다 아신대요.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 하는지 하나님이 아신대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 하시는지 하나님이 다 아셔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생각, 무슨 고민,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싶어 하는지 아셔요? 모르셔요? 아셔요. 여러분들이 아프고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거 하나님이 다, 다 믿음, 다 소망, 하나님이 다 사랑, 하나님이 다 아멘. 하나님이 다 아셔요, 여러분. 아셔요, 여러분. 아셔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다 아시지만은 우리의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다 주님께 기도로 고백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다윗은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지 못하게 결정하신 일에 대하여 아무 불평도 하지 않습니다. 다 같이 아무 불평도 없습니다. 아멘. 자신의 몸에서 나는 아들을 통해 성전을 지으시겠다는 그 약속에 오직 감사할 뿐입니다. 자신의 아들뿐만 아니라 자손들까지 왕의 자리가 끊어지지 않게 해주시겠다니 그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다윗은 기뻐하고 기뻐합니다. 할렐루야! 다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오직 하나님을 기뻐하고 기뻐하겠습니다. 아멘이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들이 꼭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만, 그런데 다윗은 이 일이 너무나 기쁜 일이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기도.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오늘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을 그대로 이루어 주셔서 그의 아들 솔로몬 왕 때 여러분 성전이 건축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다윗의 아들들의 그 왕좌가 끊어지지 않게 해주셨는데 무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그 왕권이 단 한 번도 여러분 끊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영원한 왕이신 누굴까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다윗의 가문에서 나게 해 주셨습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가문을 통하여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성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우리에게 보내셨어요. 나에게 보내주셨어요. 아멘. 다윗의 가문을 통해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셔서 온 세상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받은 약속으로 인하여 아무런 자격이 없는 우리가 뭘 받았을까요? 구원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으로 구원을, 영생을, 생명을, 언약을, 약속을 받았고 그 약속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하겠습니다. 아멘. 구원받은 자녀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 반드시 백 퍼센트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은요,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하여 믿는 거예요. 그게 참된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 모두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에요? 하나님 나라 자녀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곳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새로운예마본교회 모든 청소년 친구들과 선생님들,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 약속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 약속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무슨 약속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나에게 와 있습니다. 언약은 영적인 법입니다. 언약은 하나님의 생명의 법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은 다윗을 높여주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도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들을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높여주실 것, 우리를 사랑하실 것에 대한 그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주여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면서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영원한 자녀입니다. 생명의 자녀입니다. 거룩한 자녀입니다. 축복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오늘 내 안에 있습니다. 주여, 계속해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다윗을 높여주신 하나님, 우리도 높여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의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우리가 영원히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주여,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마음의 평안과 주여 육신의 자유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따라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언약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언약이 내 안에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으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아멘.
성령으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아멘.
약속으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이 약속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이 약속 붙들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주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믿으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을 믿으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기쁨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약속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